이북에 끌려가서도 텔레비랍시고 인병을 떨대. 그랬더니 하도 텔레비도 인병을 떨어서도 쉬 해도 안 되거든. 그래서 아니 너 그러면 너 나오지 마. 내가 나 진짜 나 일도 없고 미치겠어. 돈이 있어야 너하고 합의보지 텔레비를 보고 연애를 하든가. 생방인 게 나하고 1대1로 그 많은 시민 데리고 와서 장기. 그러면 내가 방에서 이 열병을 처리하려면 돈을 이렇게 싸놓고 살아야 한 게, 나 가서 돈 좀 벌게 좀 오지 마, 나오지 마. 그러면 저도 그래 싫어. 막 그래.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나도 너를 보야 돼. 그래. 내가 7년을 황금 물고 대한민국에 도전했는데, 그러면 나도 미쳐. 생긴 건 미국 양반이고 쳐다보면 샬랑샬랑하지. 나는 아는 척도 아니야 이제는. 그래 내가 혼자 뿅아리 됐잖아. 비도 맞았지. 괌 사이트에 가갖고 얼마나 아저씨로 만들어놨나. 대갈방마다 막 아이고 미치겠어. 대갈방을 망치를 어떻게 주워놨나. 그리고 막 미국에다 막 돌려. 여기는 미주지 생방송 막 그러면서. 굉장히 야네들은 여기서 그래요. 엄마 뭔 난리 난 줄 아나 봐. 그래서 내가 하루는 나 혼자 공상 과학영화 보듯이 허망하게 달을 탁 원기 삼아서 부여를 거쳐하고 저짝 저그 조박사네 집 그 사모님네 집이 순창 순천 아니 임실 장기 장수 아무튼 혼자서 차를 몰고 가는데 내 입은 말도 없어. 근데 어떻게 건방져 말도 말어. 테이프 안에서 님이 족도 작동하는 것까지 다 알려줘. 버스를 타고 가면 그날 이 말을 않고 이 활동을 하잖아요. 그거 보면 내 다리가 아주 뒹굴어. 어떻게 하라고 이 씨부랄리나. 그러면 내 다리로 막 치라고. 그 정도로 진짜 미치게 만들어. 그래갖고 내가 달을 치다보면서 참 미치겠네. 가끔 요즘도 오토바이를 치다보면서 오토바이를 <laughs> 내가 시동은 걸었는데 어찌다 안 잡아다니고 있는데 지가 막 가. 그러다 사고 나는데 그렇게 미쳤어. 그래서 내가 영웅은 영웅이야. 왜? 너 잘 들으냐? 대한민국 이 언어가 실제는 독이 들어서 사인트가 말하기가 자꾸 귀찮은 사람은 더. 근데 강력하게 나가면 중국도 져. 내 나라 말 언어가 죄 없는 사람이 호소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북 실제로 이북에서 탄압 <laughs> 미국 신문 기자로 나를 보고 넘어오는데 내가 아주 말소리를 발언을 크게 해요. 크게 해서 호통을 쳐. 야, 족건에서 돈 거래했냐 씨발놈아 내가 그렇게 해버려. 그래서 빨리 건너와. 그런 상습적인 강간범이 꼭 미국의 돈거래 판돈만 거래할 때마다 꼭 내 주변에 나만 와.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돼. 실제는 대한민국이. 그리고 그래서 이 오크마란 뭐냐. 애초에 한번 내 가족이 미국에서 사망 같은 교통사고로 생수를 잃어서 내가 그 치매 환자로 병원에 입원해서 감금되면서 그 <laughs> 신분증 친언니 피를 여기다 양어깨에다 받으면서 치료를 받아. 그 대. 그래서 그때 일단락이 돼. 그 치료를 하고 퇴원을 해서 활동을 하면서 생긴 일인데, 내 배가 박살나서 열렸잖아. 열렸으니 그 효력이 떨어져야 되는데 또 어떻게 했냐. 이제 형부가 대한민국의 교통사고가 나 처제 배 수술한 데도 하고 거기다 또 형부가 또 거기다 5억이면 5억, 7억이면 7억 거기다 발라버려. 그렇게 하면 저 알았어. 근데 일어나서 세상 세계 평화요. 평화인데 별 희한한 걸 다 봐. 아무튼 처제 손모가지를 누가 끊어서 쳐넣는가까지 다 알아. 그만큼 이 저거 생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처제는 또 처제가 돌아다녀. 그 집은 난리 나갖고 죽어갖고 막 대수술 들어가고 난리 났는데, 그렇게 생명의 이내 양심이 선과 부처 중에 언니가 한국에 있는 동생이 사이코 처리를 받게 되면 돌아. 그래서 언니가 생활 능력을 갖고 있어도 이 자기 본이 분이 아니게 시름시름 알면서도 <clears throat> 동생을 가까이서 못 보는 게 해외예요. 해외. 그래서 언니가 다니러 왔다 갔지만 이런 생활은 실제로 나도 그래. 내가 더군다나 여기는 아파트지만 형부하고 돈 거래를 어떻게 해서 내가 우리 형부 돈을 꼭 찾냐. 세상에 난리가 나서 지금도 문 밖에 나가면 이 탄압이란 몇백 명이 수줍어서 생계도 끊듯이 형부하고 연락을 하고 있는데 형부가 소식이 없어. 그러면 우리 형부가 나하고 돈 거래를 해야 끝까지 만난단 말이오. 응? <clears throat> 우리 형부 양심인 게. 근데 안 와. 처제가 여기 지금 삼목동에 살면서 이웃 간에 간첩이 온 것을 보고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형부가 또 연락도 안 받지. 처제 돈도 안 주지. 그러면 나는 지금 살았으니까 보고를 내는데 그때 우리 형부는 또 미국을 가는가 봐. 응? 그래서 그런 이 획구적이지만 처제를 구하러 오기가 이 자유의 땅인 게 휴대폰도 연락을 하고 살지. 응? 그러듯이 대한민국 시민이 실제로 신분증이 도와줬어야 되는데 뭔 치료를 이렇게 개판 5분 전으로 만들어갖고 형부가 다 실제로 처제가 당한 것을 미국에서 듣고 또 한참 느끼다가 또 처제한테 죄졌냐고 또 듣고 그런 게 참 불쌍해요. 그거는 두 부부가 살아도 여기 있는 처제 우리 언니네 집 가족이 <clears throat> 자식이 내 자식이래. 언니 부부 형부하고 언니가 부부야. 거기서 자꾸 어제 조카가 둘 나왔는데 그 네 가족이 실제 여기 혼자 있는데 가슴보다 허열이 정확하지가 않아. 가슴보다. 그래서 내가 뜨끔뜨끔 할 때가 우리 언니 가족이나 우리 언니 가족한테나 뜨끔뜨끔해. 왜 그러냐면 내가 좀 노력을 해서, 응? 형부한테 돈을 안 받았으면 되지만 자꾸 그런 것을 훈련시키듯이 나는 알아. 언니 가족이 가난하다는 걸 알면서도 내가 쉽게 돈이 없으면 미치고 돌고 더군다나 한 세월 그렇게 맞았어도 나는 내가 고립된 땅에서도 내가 내 인기척이지만 내가 하고 싶은 것은 해. 우리 집 가문인데 담배도 마찬가지요. 우리 오빠가 실제로 말해서 담배를 끊으라고 나를 집에서 못 들어오게 친 날이 있어. 그날 나는 실제 말이에요. 담배를 방에서 피고 있어. 오빠랑 같이 자는 데서 내 방에서. 근데 오빠가 느닷없이 미친 사이코병이 걸렸을 때는 여자가 이상해서요. 여자가. 그래서 오빠가 불러서 한 몇 시간씩 얘기를 해. 근데 내 솔직한 얘기를 해. 나는 이미 담배는 입에다 댔어. 입에다 댔는데 내가 오빠한테 거짓말을 못해. 내가 오빠를 보면서 참을 수는 있어. 그게 솔직한 말이요. 참을 수는 있는데 뒤돌아서면 나도 해. 그래서 오빠한테 내가 끊는다는 약속을 못해요. 그렇게 하고 오빠한테 맞은 날이 그러면 나한테 맞아. 그리고 때려요. 그리고 대나무 있죠. 응? 대나무가 심각하면 이 뼈가 짝짝 갈라지면서 피가 나와. 대나무로 엎드려 뻗쳐갖고 오빠한테 맞았어. 맞이고, 응? 그 뒤로부터 담배 구경을 못했어.
맞고 난 후에 담배 구경을 못했어. 그래서 내 살면서 내 뇌에서는 평생 곤약처럼 한이죠. 나는 오빠한테 거짓말을 할 수 있어. 뒤돌아서. 그러나 오빠는 그 말인가 봐. 사위 각부에 내 친구가 많아. 응? 내 친구가 있는데 꼭 들리는 소문이 아따 쥐새끼같이 네 여동생 참 못돼 처먹었더라. 그런 소리만 계속 들어봐. 오빠가 돌지. 응? 그래서 오빠랑 나랑 남남북녀가 되었어. 응? 남남북녀가. 그래서 좋은 거 진짜 힘든 것은 들어가지도 않고 꼭 걸리는 게 담배. 그래서 나는 오빠한테 실제로 엉덩이 자체를 배 대줬어. 그냥 오빠가 원대로 푼대로 품을 만큼 때렸어. 그래서 내가 오빠가 때린 날 나 실제로 질식해서 학교도 안 나간 적이 있어. 그게 군산 영광여고요. 알아요? 그래서 인간이란 내 집안 종자에 대한 우월감을 알게 되면 될 수 있으면 말을 건네는 것도 아니요. 그리고 좋은 말도 한두 번이지. 에? 나보다 더 빨리, 형제보다 더 빨리 연락해서 내 엄마 내 아빠 사망한 거 봐. 에? 내 일을 놓고 오빠 언니한테 먼저 연락을 해서 사망했단 게 이게 내 부모요. 그런 감정을 놓고 봤을 때 당신의 집안 우한 처리는 얼마나 잘합니까요? 응? 얼마나 잘해서 이 가정에 나를 저 땅, 저 천국에 빨리 보내기를 호소하고 삽니까? 그 말이야 나도. 응? 이제 아시겠어? 응? 그래서 나는 정이 약해도 절대 안 흔들려. 그리고 이것은 내가 엊그저께 분한 소리로 말했지만 실제 이건 실제 전염돼서 들어야 돼. 그날 미국 양반이 실제 나를 찾으러 왔는데 <clears throat> 나보다 빨라. 집주인이 빨라갖고 나를 일터에도 문 밖에도 못 나가게 돈 한 푼도 없이 싹 가둬놔. 근데 이건 또 있어. 밀고자가 있으면 알려주는 정보가 있듯이 또 옆에 가면 내 할머니 가족이 얼른 싸게라도 담배 하나를 얼른 주어. 그래갖고 내가 담배를 피면서 방 안에 완전 창문에는 어두컴컴해. 근데 미국 양반이 나를 빨리 찾아야 해결이 되는데 나오지도 않지. 그런 게 늦어졌어. 이미 약속이 늦어졌는데 나는 그 건물 안에 일단은 내가 살아있는 것을 알리게끔 하는 것이 정부요. 그래서 규정상 잘 알아.
대한민국의 점무라는 것은 나도 알고 있어. 군인이 실제 점무에 밤 9시만 되면 싹 점무해. 타운 삼목동이랑. 그때 점무 시간을 기준치로 알려줘. 그것도 실제 미국 양반 신분증으로. 그래서 내가 나 들어왔나 안 들어왔는가 알릴 때는 나도 이렇게 말하기가 싫어서 담배를 해버려. 담배 냄새가 새나가. 응? 그렇게 해서 내가 실제로 그 집에서 독을 안 물고 나와서 그런지, 안 그랬으면 그 순간에 위기만. 담배를 참나는 때에서 뭘 주냐? 술. 술을 주면 나는 이미 사망이요. 알아요? 그래서 내가 이 실전 높은 데서 고도, 내 나라 못 따라가 실전에 고도인데 내가 담배를 이기면서 <clears throat> 미국 양반 신경 안정을 정확히 시키고 내가 내 나라에서 단도직입 입적으로 모든 것을 결해. 대한민국 신분 여성이지만 하찮게 보였지만 싹 정리해. 그래서 내가 저쪽 가서 만세 불렀던 건 사실이죠. 만세. 아시겠어요? 그런 탐욕적인 집안의 내 의를 외국인, 쉽게 말해서 미국 양반 있는데 건방지게 하따 가짜네 뭐 이런 소리가 난다든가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날 당신 개인 하나를 놓고 안 해. 대한민국 시 지분에다 놓고 그냥 폭력 정권처럼 막 공권력이 폭탄이야 버려. 그냥 폭탄. 이제 아시겠어요? 뭔 말인가? 예? 아시겠죠? 그래서 그 <laughs> 사람은 내가 내 개인이 벌어서 먹는 것은 건드는 건 아니에요. 근데 집 하나 세내놓고 나를 터줏대감처럼 질근질근 밟아주신 그 양반 신분증 주민번호를 찾아갖고 실제로 어느 곳에 그 가족 열파가 누워있어도 싹 제거하고 사는 게 사실이에요. 말 조심하라고. 아시겠어요? 응? 지 자식도 그렇게 잡으면 사망이요. 근데 문 닫고 자는 사람 지가 무엇이라고, 응? 오늘은 들어와서 자나 안 자나 보고하고 살듯이 그렇게 나라는 사람을 찾고 다니면 저 뭔 말인가 알아요? 응? 그게 일력이 좋아하는 거 달라. 일간 식생활 중에 너 가진 것은 폭력으로 끌어안고 싶고 상대 위안 치고는 가서 저거 가서 부셔버려. 그 뜻이요. 그게 뭔 말인가 알지? 지 남자 남자한테 쉽게 말해서 여보 내가 자네 집 들어가서 가지고 가고 싶은 걸 못 가져간 게 당신 힘 좋은 걸로 가서 한 대 쳐버려. 그런 식으로 여자가 데리고 자면서 교육시킨 게 그 집안이에요. 아시겠어요? 응? 내가 청약은 없지만 말뜻을 올바른 시간에 정확히 알려줬으므로 조심하세요. 응? 아시겠어요? 내 청취를 했어도 네가 한 지식이 있으면 가서 하루라도 가서 무릎 꿇어야 돼. 네가. 응? 내가 분명히 말했어요. 갖고 온 날로부터 분명히 말했어요.